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같이 보십니다. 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저희들에게 여전히 건강과 평안과 작은 믿음과 교회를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셔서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의 단을 쌓고 또 가정에서도 온라인으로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중심을 받아주시고 모두들을 사랑하시고 더욱 믿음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사랑하는 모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대로만 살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성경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의 삶은 수고롭고 때때로 어려운 문제들이 없지 않은 세상이지만은 어떠한 환경 여건 처지에서도 낭망치 않게 하시고 고난 가운데 인내하며 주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경험하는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주의 백성들을 도우시며 돌보시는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옵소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아버지, 저희들이 말씀 앞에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미천하고 무익한 종이 주의 말씀을 조금 해석하며 바르게 해석하며 증거할 힘을 주옵소서. 지혜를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종에게 또 주여 참여한 이곳과 각 가정의 심령들에게 또 이후에라도 말씀 앞에 앉는 자들에게도 은혜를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잠언 6장 20절부터 35절 말씀, 음란과 간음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20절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너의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너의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너의 깰 때에 너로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서 악한 계집에게 이방 계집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혀로 호리는 말, 호린다고 우리가 그러죠. 호리는 말. 옛날 영어 성경에는 그냥 아첨하는 말, 아첨하는 말. 아주 상대를 위하는 것처럼 상대를 이렇게 띄워주는 것처럼 그런 말을 하면 사람이 그냥 또 다 그게 홀리지요. 또 근래 영어 성경들은 그냥 부드러운 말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것이 사전에 있는 뜻이라고 보입니다. 아첨하는 말 혹은 부드러운 말, 그렇게 해서 거기에 사람이 홀려서 거기에 빠져가지고 저 사람 나를 좋아하는 모양이다 하고 그렇게 빠지게 하는 것이지. 네 아비의 명령과 네 어미의 법을 지키라, 떠나지 말아라. 내 아비의 명령과 내 어미의 법은 성경 말씀을 가르치죠. 자기의 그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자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 말씀의 교훈을 주는 경건한 아비의 법, 경건한 어미의 법입니다. 우리는 경건한 아버지, 경건한 어머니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성경 말씀에 합한 말을 해서 자기 생각을 전하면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것을 전하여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반지를 손가락에 늘 끼고 살듯이 또 열쇠나 스마트폰을 오늘날에는 늘 손에 들거나 주머니에 넣고 다니듯이 성경을 가까이 하고 성경 말씀을 규칙적으로 시간 나는 대로 또 시간을 내어서 규칙적으로 읽고 듣고 배우고 복습하고 묵상하고 마음에 새겨야 하며 그 말씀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내 법을 떠나지 말고 마음에 새기고 내 목에 매라. 목걸이처럼 말씀을 늘 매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됩니다. 시편 1편 1, 2절 3절에서 우리 읽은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유익합니다. 여기 보면 그것이 너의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우리를 인도합니다. 길 갈 때에 좋은 길, 바른 길, 의의 길, 선하고 복된 길, 평안의 길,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말씀이죠. 유익한 말씀이고, 또 너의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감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때에 잘 자야 되니까 잘 때에 위험하게 도둑이 들 수도 있고 사람이 잘 때에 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심장마비로 죽는 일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잘 때에 잠을 잘 자고 편히 자고 개운하게 일어나는 것은 정말 복된 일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돌보아 주시고 너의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너의 깰 때에 너로 더불어 말하리니. 다 잠을 깨니까 하나님께서 깰 때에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 예. 잘 때에도 위험한 사고가 없이 도적이 들지도 않게 잘 자고 깰 때에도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주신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깰 때에 너로 더불어 말하리니. 우리 속에 기억이 된단 말이죠. 그렇게 말하죠. 사람이 잠을 푹 자면은 자는 동안 우리의 모든 지식이 마치 도서관에 잘 정리정돈하듯이 우리의 뇌에 잘 정돈돼 있어서 아침에 맑은 정신을 가진 아침이 아주 기억력이 좋은 시간이라고 그러죠. 생각이 잘 안 나는 것도 아침에는 생각이 잘 납니다. 새벽 기도하는 사람들, 새벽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할 것입니다. 새벽 예배 때 성경 말씀이 어떻게 더 잘 깨달아지는지, 평소보다 복잡한 세상의 생활을 할 때보다 새벽에 조용한 시간, 기도하는 시간, 성경을 읽는 시간에 하나님 말씀이 더 잘 깨달아지고 또 잘 기억이 되고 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물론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특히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내 명령은 등불이요 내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생명의 길이라고 말씀한 후에 이것이 너를 지켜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의 유익이 많지만은 그 길은 우리가 길 갈 때 바른 길 가고 잘 때 보호하고 깰 때 또 말씀을 기억하게 교훈해 주시고 그러지만은 특히 이것이 너를 지켜서 악한 계집에게, 이방 계집의 혀로 호리는 말, 아첨하는 말, 부드러운 말, 음녀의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도와준다. 젊은이들에게는 참 귀하죠. 내 아들아. 젊을 때에 넘어지기가 쉽죠. 나이가 들어도 마찬가지. 나이가 들어도 사람이 외도하고 잘못되는 것은 순간이니까 나이가 든다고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젊을 때에 더 혈기 왕성할 때에 자신을 절제하지 않으면은 잘못될 수가 있고 나이 들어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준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붙들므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을 붙들고 그대로 살려고 애쓸 때에 음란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자신의 거룩함을 지킬 것입니다. 그죠? 말씀의 유익입니다. 25절 보십시다. 네 마음에 그 아름다운 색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이는 음료로 인하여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계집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야 어찌 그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야 어찌 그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어찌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무릇 그를 만지기만 하는 자도 죄가 없게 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성도는 음녀의 아름다운 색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교훈했습니다. 그 아름다운 색이라는 것은 여자의 외적인 아름다움을 가리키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는 말씀은 그의 눈웃음과 눈짓에 홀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성도는 사람의 외적, 육체적 아름다움을 추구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외적으로 아름다운 것은 아름다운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 외적 아름다움을 최고 가치로 여기겠죠. 그거밖에 없으니까 하나님도 없고 내면성에 대해서 그들이 깊이 생각하지 못하는 일반 사람들은, 그러나 많이 생각하는 인생을 좀 묵상하는 현자들이나 지혜자들이나 사상가들이나 철학자들은 그렇지 않겠지만은, 그러나 일반 사람들은 외적인 아름다움이 최고 가치라고 여기겠지만은, 그러나 생각해보면 실상 사람의 외적인 아름다움의 가치는 그렇게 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꺼풀의 차이입니다. 외적인 것에 사실은 불과합니다. 또 요즘에는 돈 몇 천만 원만 있으면은 다 외모도 좀 단장할 수 있는 시대가 됐으니까 그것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외적인 가치는 그러면 몇 천만 원에 불과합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므로 잠언 31장 30절은 분명히 말하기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그렇죠. 속이는 것일 수 있다.
겉으로는 참 좋은데 가만히 보니까 아이고 저 인격성, 내면성은 도덕성은 아예 아닌데 아닌데 싶으면 그 사람의 가치는 외적인 것입니까? 인격성입니까? 성경은 말하기를 인격성이다 그럽니다. 외적인 것은 속이는 것에 불과하다. 외적으로는 아주 근사하지만은 그 사람의 인격이나 도덕성은 영 아니다. 그러면은 그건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니까 결국 속이는 것이지요. 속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외적인데 너무 가치를 두지 말고 거기에 빠지지 말라 그 말이지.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옳습니다. 예. 그래서 젊은이나 나이 든 사람들이나 외적인 것을 보고 너무 혹하지 말고 그 사람의 인격성, 도덕성을, 경건과 도덕성을 살필 것이다. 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면 외모가 좀 부족해도 아, 저 사람 참 귀한 분이네. 도덕성이 있으면 저 사람 참 바로 믿고 바로 사는 인간다운 참 좋은 분이네. 인격성, 도덕성을 봐야 되고 거기에 가치를 두고 성도의 성화는 그것이 아닙니까? 인격성, 도덕성 다음에 우리가 그거를 힘쓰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외모 단장하면은 그는 미장원에 자주 가거나 또 좋은 화장품 사서 잘 바르면은 근사하게 보일 수도 있고 성형외과 드나들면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음녀를 조심해야 할 이유, 여기에 두 가지 말씀을 했죠. 첫째, 그것은 경제적 궁핍을 가져올 것이다. 음녀로 인하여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된다. 그 집에 돈 좀 있었는데, 돈도 잘 벌었는데, 한 달에 그래도 꽤 벌었는데, 그런데 남는 것은 한 조각 떡만 남으니 궁핍해진다는 말입니다. 음녀가 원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가 원하는 것 정말 원한다면, 상대를 정말 원한다면 상대가 그렇게 경제의 파탄이 되게, 신용불량자가 되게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하는 것은 그건 사랑이 아니죠. 남 죽이는 것이죠. 그것은 사랑이 아니고 결국 돈만 원하는 것이다. 상대가 원하는 것은 돈이지. 참 상대를 정말 원한다면 바로 되게 해야 되죠. 경제 불량, 신용불량자도 바로 복구하게 하는 것이 사랑이지. 그러니까 음녀가 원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고 돈이고, 음녀를 가까이 하면 결국 돈을 탕진하게 되고 경제 파탄이 오고 신용불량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
경제적 궁핍이 오고, 음녀를 조심해야 할 이유 첫째. 둘째는 귀한 생명의 상실을 가져온다. 그렇게 말했어요. 음란한 계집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라. 생명을 잃는다는 거죠. 음녀를 가까이 하면 생명을 잃습니다. 결국 육신의 생명도 병을 얻어요. 병을 얻어서, 예, 그죠? 보통 그런 음녀를 가까이 하면은 성병을 얻죠. 성병을 얻죠. 예. 그래서 요새 병을 얻고 건강을 상실하고 그리고 육신의 생명을 잃게 됩니다. 또 영적인 생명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구원과 영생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죄 지으면 믿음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전에는 그래도 주님에 대해 관심이 있고 성경도 읽고 말씀에 대한 흥미를 잃고 설교 들을 때 졸지도 않고 눈을 반짝반짝하고 떼어서 귀를 쫑긋 세워서 열심히 듣고 그렇게 하던 젊은이, 그렇게 하던 성도가 죄에 빠지게 되면은 그때 설교 시작하면 졸기 시작하고 눈 감고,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영육의 생명을 잃어버리, 귀한 생명을 상실하게 된다. 본문은 그러므로 간음죄를 불에다가 비유하였습니다. 그것은 불을 품는 것과 같고, 세상에 불을 품에 품고야 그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야 어찌 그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죠. 이 음란의 죄를 불에다가, 불을 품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불은 멀리 해야지. 가슴에 품으면은 아이 다 불타버리고 옷 타버리고 몸에 화상을 입고 되겠습니까? 불을 품는 것과 같고 불을 밟는 것과, 발로 밟으면은 발이 다 데어서 화상, 몇 도 화상을 입어서 어휴, 입원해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거기 화상이니까 전부 뭐라 그래, 기부스라고 그러네. 기부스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된다. 남의 아내를 만지기만 해도 죄가 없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간음은 순간적인 열정과 쾌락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 불은 큰 화상을 입을 불이다. 입을 불이다. 즉 건강의 상실, 가정의 파탄, 경제의 파탄, 영혼의 파멸을 가져오는 불이 될 것이다. 될 것이다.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정죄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30절 봅시다. 도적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적질하면 너무 배가 고파서 마트에 가서 물건을 훔치는 아이들이 간혹 있지요. 너무 배가 고파서 집에서 부모가 잘 먹이지를 않아가지고 사람이 그를 멸시치는 아니하려니와, 너무 안 돼서 주인이 그저 줬습니다. 라면도 주고 과자도 부스러기도 좀 주고 줬습니다. 멸시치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그러나 도적질은 잘못이니까 도적질하면 경찰에 잡혀가고 또 다 보상하고 물어줘야 되고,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어주게 되리라. 다 못 갚으면 그 다음에 자기 몸이라도 팔아서, 몸을 팔아서 종살이를 하는 거지, 몸을 파는. 그러나 부녀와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부녀와 간음하는 것은 도적보다 더 나쁘다는 것이지요. 그러나라는 말이 원문의 킹제임스 성경이나 NIV 성경은 그러나라는 말을 넣었습니다. 그러나 부녀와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제가 무지한 자라는 말을 간혹 설명했습니다. 카사르 레브라는 말은, 레브란 말이 마음이라는 단어입니다. 마음, 하트, 마음이라는 단어고, 카사르라는 말은 없다는 말인데, 마음이 없는 자라. 잠언에 많이 나와, 11번이나 나오는 말이라. 마음이 없다. 카사르 레브, 카사르 레브. 예, 마음이 없다. 마음이라는 말은 여기에서 지식, 지혜, 생각, 마음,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생각이 없. 너는 왜 생각이 도대체 없냐? 그런 말하죠. 사람이 좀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생각이 없는 사람, 지혜가 없고 지식이 없어서 너 그 일을 또 자꾸 반복하냐? 그렇게 하면 너 망할 줄을 모르느냐? 너는 생각이 없냐? 그래서. 그런데 사람이 죄에 빠지면, 음란죄에 빠지면 생각이 없는 사람이 돼요. 마음이 없고 지혜가 없고 지식이 없어서 자기 죽을 줄 뻔히 알면 죽는다고 그래도 불나방이처럼 불 속에 뛰어들어서 결국은 죽고 마는. 무지한 자라. 부녀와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그러면 이 도적보다 더하다는 것이죠. 음란은, 간음은 도적보다 더 큰 해를 받는다. 도적도 잡히면 훔친 거를 갚아야 되죠. 사람이 불쌍히 동정은 하지만 아유 얼마나 배가 고프면 저랬을까. 그럴 때는 그런 도적은 그렇지도 않고 하는 다른 도적들은 그런 동정도 받지도 못하지만은 배가 고파서 도적질한 아이는 그래도 아유 참 배가 고파서 그럴 수 있지. 그래 갖다 좀 먹어라. 예, 내가 그냥 주마. 내가 그냥 주마. 그래서 라면도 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도적이 잡히면은 배상하듯이 그래 도적이나. 그러나 부녀와 간음하는 자는 도적보다 더 큰 해를 받는다. 왜? 이는 원문엔 이는 그 남편이 투기함으로 분노하여 원수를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아무 벌금도 돌아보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아니하리라. 아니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지한 자입니다. 예? 왜냐면은 그 남편이 가만두겠습니까? 남편이 그 사실을 알면 원수를 갚으려고 하게 내가 반드시 그냥 갚는다. 죽여버리고 만다. 보통 그러죠. 죽여버리고. 네가 그래, 내가 나 죽고 너 죽고 하자. 사람이 완전히 거기에 감정이 폭발하면은 자기 주체를 못하고 상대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남편은 그날에 그 남편은 아무도 용서하려 하지 않고 아무 벌금도 돌아보, 벌금 나 그 돈이 필요하냐? 그거 필요 없다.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선물을 가져와도 다 갖다 버려라. 지금 선물 받게 생겼느냐? 그렇죠. 부부의 관계에서 배우자의 외도보다 마음에 더 큰 상처를 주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배우자의 외도는 이혼에 합당한 중요한 이유, 첫째 이유입니다. 이혼할 수 있는 다른 여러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첫 번째 이유는 배우자의 외도는 합당한 이혼 사유가 됩니다. 배우자가 외도했으면 이혼하라, 하려고 하면 하라고 합니다. 이혼하라. 같이 살기가 어려운 그런 지경이 바로 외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리석죠. 그러니 가사를 내봅니다. 마음이 없어, 생각이 없고 지혜와 지식이 없는 젊은이로구나. 지혜와 지식이 없는 사람이로구나. 예. 사람이 어떻게 자기가 저렇게 스스로 낭패하는 자리로 갈고 조심해야지. 조심하고 바로 복되게 살아야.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보면 첫 두 가지. 첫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등불과 빛이며 생명의 길이다. 23절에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명령이 등불과 같고 빛과 같으니 어둠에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으려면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돼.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훈계도 듣고 책망도 듣고 하는 것이 복된 줄 알아야 그것이 생명의 길이다. 그 말씀을 떠나지 말고 가까이 하고 힘써 지키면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음란 죄를 피하게 되고 의의 길을 걷게 되고 평안의 길을 걷게 되고 그 끝은 영생이라. 영생에 이르게 될 것이니 얼마나 그것이 복된 일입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참 복이다.
둘째로 성도는 사람의 외모의 아름다움에 끌리지 말고 그의 인격성과 도덕성을 중시해야 할 것이다. 그렇게 교훈했습니다. 외모에 끌리지 말. 뭐 남자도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성들도 젊은 여성들은 근사한 남자 탤런트들의 사진을 온통 방에다가 잔뜩 붙여놓고 너 뭐 하는 짓이냐? 너는 외모 지상주의로구나. 그것이 가치라고 생각하는 네 가치는 그 정도밖에 안 돼. 네 가치관이 그것이냐? 야단을 좀 치는 것이 필요하겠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사람의 가치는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 외모가 근사해도 엉망인 사람이 천지고, 외모가 좀 부족해도 사람이 반듯한 사람도 있는 것이니 외모의 가치를 두지 말아라. 남자들도 마찬가지고, 남자들도 근사한 그런 외모를 가진 여성이면 다 모든 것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은 옳지 않습니다. 사람의 외모에 끌리지 말고 인격성, 도덕성을 살피고 그것을 가치 있게 여길 줄 아는 것이 성도다. 특히 음녀를 조심하라. 음녀들은 외모 단장만 하는 자들이죠. 밥 먹고 매일 외모 단장만 하고 돈 생기면 성형외과 드나들고 하는 자들이겠죠. 간음의 죄는 사람의 경제의 파탄, 건강의 상실, 영혼의 파멸을 가져오는 것이다. 간음죄를 짓는 자는 무지하다. 그 대가가 너무 크다. 그것은 가정과 부부관계에 큰 파탄을 가져올 것입니다. 예, 자신이 그런 죄를 범하는 사람은 결혼도 잘 하지도 못하고, 결혼하고 그런 죄를 범하는 사람은 가정을 다 파탄시키는, 그 어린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혼하고 다 헤어지면 아이들만 불쌍해지고 가다 오도 갈 데가 없으니까 시설에 보내지고, 이것이 이 사회의 불행의 단면입니다. 그런 짓 하지 말아라. 다시는 사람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다. 성경의 교훈대로 간음하지 말라. 제7계명에 말씀한 그 한마디가 바로 모든 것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남 죽이지 마라, 살인하지 말라, 부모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탐내지 말아라. 그것이 도덕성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등불과 같이 빛과 같이 생명의 길을 말씀인 줄 알고 말씀 붙들고 말씀의 길을 바로 행함으로써 죄짓지 않고 음란 죄짓지 않고 의의 길 걷고 영생의 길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그렇게 살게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음행을 범하고 간음죄를 범하는 것이 얼마나 큰 악이며 파탄이 되는지, 경제의 파탄, 건강의 상실, 또 영혼의 멸망에 이르는 일이 되는 것을 바로 깨닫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늘 깨어 성경의 교훈대로 바른 길을 걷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되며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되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심히 소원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또 헌금하는 심령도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